초보 운전자가 어려워하는 골목길 운전. 골목이 좁아 다른 자동차와 마주치면 어떡하지? 하며 걱정하는 분들 많으시죠? 좁은 골목길은 초보 운전자뿐 아니라 숙련된 운전자도 집중이 필요하며 안전운전 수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데요. 오늘은 타이어뱅크와 함께 좁은 골목길 안전운전 수칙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째, 진입 전 표지판 확인. 골목길에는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약자 보호구역, 일방통행이 속해 있을 수 있어요. 만약 일방통행인 줄 모르고 골목길에 진입할 경우 마주오는 상대 차량에 피해를 줄 뿐만 아니라 옆으로 비켜줄 공간이 부족하면 후진으로 빠져나와야 해서 사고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따라서 좁은 골목길에 진입하기 전에 각종 표지판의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안전해요. 둘째, 서행과 정지. 골목길은 보통 차도와 인도의 구분이 없는 이면 도로인 경우가 많아요. 특히 노인과 어린이의 경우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대처하는 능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택가 이면도로는 더욱 조심해야 해요. 따라서 골목길 교차로와 도로 끝지점에서는 정지 표시가 없더라도 일단 멈추고 주변을 살핀 후 천천히 주행하는 것이 안전하답니다. 셋째, 보행자 양보운전. 골목길 주행 시 통행 우선순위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좁은 경사로에서는 내려가는 차가 올라가는 차보다 우선이고 화물이나 승객을 태운 차가 빈 차보다 우선인데요. 통행 우선순위도 지켜야 하지만 더욱 주의해야 할 점은 바로 보행자! 보행자가 보인다면 비상등이나 방향 지시등을 켜 보행자에게 신호를 주는 것이 안전해요. 지금까지 좁은 골목길 안전운전 수칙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골목길 운전 시 양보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모두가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